천태종 분당 대광사가 관내 소외계층과 북한 이탈 주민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김장김치를 담갔습니다. 대광사는 11월 19일 오전 9시 30분 경내 미륵보전 앞마당에서 2022년 건강과 행복을 빚는 전통음식 문화제를 진행하고 소외계층을 위한 김장김치를 담갔습니다. 행사에는 주지 월장 스님을 비롯해 지자체 관계자, 대광사 신도, 지역주민봉사단, 북한 이탈 주민 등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런 행사는 우리가 해마다 하고 있지만 또 다 더불어 살아가는 이런 세상이거든요. 어렵고 힘들수록 우리가 또 이웃을 한 번씩 살펴보고 또 그분들에게 단 조그마한 힘이라도 된다 그러면 또 아마 오늘 여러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열심히 해주시는 게 아마 큰 보탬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김병욱 의원, 허은 성남시 복지국장, 박은미 성남시의회 부의장 등 내빈들도 주변 소외 이웃을 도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며 정성을 다해 김치를 담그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나의 따뜻한 손길과 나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봉사활동하시면 오늘 아주 뜻깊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 주지 월장 스님을 비롯해 김병욱 의원, 허은 성남시 복지국장, 박은미 성남시의회 부의장, 이재영 경기도의회 의원, 최종성 성남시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 서희경, 서은경 성남시 의원, 대광사 신도 및 봉사자들은 미리 준비해둔 절인 배추에 정성으로 양념을 버무리며 김장김치를 담갔습니다.
해마다 하는 이 김치 행사에 참가하니 정말 마음이 뿌듯하고 불우이웃도 도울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이날 대광사가 담근 김장김치는 10kg 1000박스로 천태종 복지재단 산하 청솔종합사회복지관을 통해 청솔마을 6단지 내 기초생활수급 및 차상위 900세대와 경기 동부권역 북한 이탈주민 200명 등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